아, 이번에는 어, 지난번에 이어서 미국에서 지금 최고, 교육계 최고의 뉴스죠. Affirmative Action. 그러니까 차별적, 아니, 긍정적 인종차별 어, 제도에 대해서 어, 한번 살펴보도록, 더 심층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대학은 우리하고 입시 제도가 많이 다릅니다. 어, 일단 먼저 미국 사립대학은 어, 우리처럼 정부 지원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립대학은 어, 스스로 재정적인 것을 해결해야 되죠. 어, 그러면서 어, 또 독립권을 갖고 있죠. 어, 정부 교육부가 어떻게 간섭을 못하고요. 온전히 모든 제도는 어, 사립대학 자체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아이비리그, 어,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아이비리그는 어, 독특한 어, 그 입학생 선발 제도를 갖고 있고요. 그 제도를 쫓아서 어, 다른 대학들이 예, 흉내를 내고 있지만 아이비리그 대학의 입학 제도를 쫓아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 아이비리그 대학에는 입학 사정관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입학처가 있고 거기에 소속된 입학 사정관들이 있죠. 어, 이 사람들은 상당히 전문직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한국도 한 십 년 전에 어, 입학사정관제를 실시를 했었죠. 했는데 실패를 했죠. 하는 이유가 이 입학사정관을 한국은 그냥 임시로 어, 누구를 이렇게 임명을 해서 하다 보니까 전문성이 떨어지는 것이죠. 근데 아이비리그는 이 입학사정관 제도를 오래전부터 갖고 있었습니다. 이게 가능한 건 첫 번째로 아까 살펴 얘기한 것처럼 어, 미국의 이제 사립대학들은 자치권을 갖기 때문에 어, 자기들이 마음대로 학생들을 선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네 학교 이념에 따라서 입학사정관들이 예, 학생들을 선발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입학사정관들이 하냐면요. 어, 제가 이제 미국에 있을 때 이걸 여러 번 취재했잖아요. 입학사정관들이 예를 들면 이제 열 명이 있다. 열 명이 있다 그러면은, 어, 보통 뭐 열 배, 스무 배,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십 대 일, 이십 대 일 뭐 이렇게 지원자가 옵니다. 어, 그러니까 정말 많이 오죠. 하버드 대학교 같은 경우, 어, 일 년에 천육백 명 정도 뽑는데 보통 삼만 오천 명에서 뭐 오만 명 정도가 응시를 하니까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입학사정관들이 정말 업무에 시달리거든요. 어, 그런데 권한은 또 이 사람들이 막강합니다. 어, 그래서, 어, 독자적으로 자기들 마음대로 선발할 수 있거든요. 학교 이름에 맞춰서. 어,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어, 일단 일 차적으로는 나눕니다. 아, 열 명의 사-, 입학사정관이 있다 그러면은 열 명의 입학사정관한테 뭐 예를 들면 뭐 천 명씩 이렇게 배정을 합니다. 아, 배정하면 그 입학사정관들이 예를 들면은 십분의 일, 십 퍼센트를 내가 고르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그러니까 일단 거기에 못 들어가면은, 어, 합격할 확률이 없는 거죠.
그래서 각 입학 사정관들이 한 십 퍼센트 정도를 모으면은 그걸 갖고 전체 입학 사정관들이 모여서 그 중에서 학교에 맞는, 어, 학생들을, 원하는 학생들을 선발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이비리그는 어떻게 선발했는지 블랙박스입니다. <laughs> 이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어느 학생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저 학생은 분명히 합격할 거다 그러는데, 어, 불합격하고요. 아, 저 학생은 아이비리그 못 갈 것 같은데 그런데 합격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사실은 우리처럼 어떤 기준이 뭐 수능은 뭐 몇 점, 뭐 내신은 몇 퍼센트, 뭐 봉사 점수 몇 번 이렇게 계량화되어 있는 게 아니라 입학사정관들이 감에 의해서 선발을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 사실은 어떻게 선발되는지 참 어렵죠. 그 중에, 그 중에 이제 Affirmative Action, 지난주, 어, 대법원에서, 어, 중단하라는 판결이 났죠. 나고 그게 한 삼십 년 동안 법적으로 논쟁이 됐었는데, 아, 그것도 이제 배정을 하는 겁니다. 알아서 배정을 하고 또 그 레거시라고 그러죠. 어, 졸업생들, 졸업생의 자제, 자제를 또 한 십 퍼센트, 십오, 십오 퍼센트 선발하고요. 그리고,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것은 아이비리그가 원래 이제 스포츠 리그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덟 개 대학이 스포츠 리그를 하면서 그 리그를 아이비리그라고 하는데, 이 아이비리그에서는 협약이 있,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 공식화된 협약은 아닌데, 공식화된 협약은 아닌데, 어, 법률로 지켜지는 협약인데, 뭐냐면은 스포츠 선수가 아무리 운동 능력이 뛰어나더라도 학교 성적이, 그러니까 학업 성적이 어느 정도 이상이 안 되면 선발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어. 그러니까, 어, 그런 것도 지켜야 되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렇게 이제 아이비리그는 오랫동안 입학 사정관의 제도에 의해서, 아, 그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무도 모르는 블랙박스 같은 절차로 몇십 년을, 어, 지켜온 전통인 겁니다. 그리고 그, 어, 사정 제도가 무지 뛰어납니다. 그래서, 어, 공부를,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아, 자기 학교의 철학에 맞는 학생들을, 어, 선발하는, 그래서 공부만 잘해서는 아이비리그를 갈 수가 없고요. 뭐 운동도 잘해야 되고 봉사활동도 진심으로만 해야 되거든요. 입학사정관들이, 어, 하는 일이 주 업무가 뭐냐면은 증명을 하는 겁니다. 본인이 나는 운동을 이렇게 했고 봉사활동을 어떻게 했고, 어, 수업은 이런 식으로 내가 고등학교 때 했고 나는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고 이런 것들을 다 자기가 에세이에 쓰거든요. 아주 중요하죠. 그 에세이를 거의 뭐 삼십 개, 사십 개 되는 서류로 증명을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어, 선생님 추천서, 그 외에 아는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의 추천서 이런 걸 다 통틀어서 그 개개의 항목들을 계량화해서 우리처럼 평균 점수를 내는 게 아니라 오로지 학생에 대한 에세이, 나는 이런 학생입니다. 그리고 그 학생이 가져온 성적표 두 개를 놓고 이 학생이 나는 이런 사람이다 이야기한 거를 증명하는 겁니다. 이 추천서도 보고 인터뷰도 하고 필요하면은, 그죠? 이 학생이 봉사활동한 이 내력을 추적하고 이 학생이 대학을 위해서 점수를 따기 위해서 봉사활동을 한 건지 아니면은 정말 이 사람, 이 학생은 이런 봉사활동을 좋아서 했구나, 이런 것들을 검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입학사정관 제도가, 음, 잘, 그렇게 오랫동안 잘 자리를 잡은 것은 이 입학사정관들의 그런 검증 능력이거든요. 어, 그, 마찬, 그래, 그렇기 때문에 입학사정관들에 대한 대우도 아주 매우 뛰어나죠. 그런데 이제 아이비리그 대학의 이 입시제도가 언제부터 무너지기 시작했냐면 한 몇 년 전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첫 번째가 입학사정관들이 대학을 떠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대학의 입학사정에 뭔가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죠. 기존에 그렇게 잘 먹혔던 입학사정관 제도는 어, 똑같이 해오는 거 아니에요. 어, 입학사정관 제도가 자기들의 사정 절차가 바뀌는 게 아니라 똑같이 해왔는데 뭐가 불만족이 생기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입학사정관들이 만족도가 떨어지니까 떠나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이제 아이비리그의 입시제도가 계속 바뀌기 시작하면서 마지막으로 지난주에 대법원에서 어, 차, 어, 긍정적 차별 정책, 그죠? Affirmative Action을 중단하는 판결을 내걸고, 이런 식으로 이 미 아이비리그의 입학사정관 제도는 효력을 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대학들이 아마 어, 다른 방법을 찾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그렇더라도 이 입학사정관 제도는 뭐 계속 갈 겁니다. 왜냐면 다른 제도 어, 확 혁신을 하는 어, 그런 방법을 찾는 것은 쉽지가 않거든요. 아마 지금부터 이런저런 제도를 어, 시도하면서 방법을 찾아가겠죠. 그래서 어, 아이비리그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아마 크게 바뀌지는 않고 어, 계속 아마 아, 기존 제도에 따라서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다방면에 자기가 경력을 쌓고 어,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 그것이 있어야 된다. 열정이 있어야 된다. 그게 스포츠든 예술이든, 그죠? 아니면 봉사활동이든 아니면 사회적 정치활동이든 어, 뭐든지 내가 이 학생이 정말 열정을 갖고 있다. 아, 이런 걸 갖고 있어야 차별화가 되거든요. 아, 왜 그러냐면은 아이비리그를 지원하는 학생들은요, 전 세계의 수재들이 지원하거든요. 그러니까 공부 갖고는 차별성을 갖기 어렵습니다. 다 공부 잘하는 <laughs> 학생들입니다. 어, 어, 거의 뭐 수능은 에스에이티는 만점 맞는 어, 그런 학생들이기 때문에 공부는 공부대로 잘해야 되고 그 외에 그 학생의 열정을 어, 개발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근본적으로는 지난주 Affirmative Action 이야기를 하면서 아, 우리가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인종차별도. 어, 그런데 어, 대학도 어, 사실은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어, 이번에도 그 이번 정부가 어, 뭐 킬러 문항을 없앤다 그래서 수능 갖고 난리가 났는데 이렇게 옛날 패러다임에서 거기서 바꿔봐야 아, 크게 지장 없습니다. 아, 그냥 가도 되고요. 바꿔도 그만이고요. 아, 그런데 계속 우리가 이렇게 패러다임 전환 측면에서 접근하지 않고 계속 좌파가 되면은 뭐 특목고를 없앤다, 뭐 정시를 확대한다 그러고 또 다시 우파가 정권을 잡으면은 어, 또 특목고를 또 다시 살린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자꾸 기존의 패러다임에서 제도를 바꾸는데요. 그거보다는 어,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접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어, 올해는, 올해는 이 대학 교육이 전체 교육이 어떻게 패러다임 전환해야 될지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어, 미국에서 중요한 대법원 판결, Affirmative Action에 대해서 어, 그것이 무엇인지 예, 한번 설명을 했습니다.